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꿈분석 전문가 홍영식입니다. 이 꿈은 구월 육일 꾼 꿈입니다. 꿈꾼 분은 여자분입니다. 여자 상담사예요. 이분의 꿈에 남편이 회사 다니는데 피로에 지쳐가지고 집에 왔다는 거죠. 그리고 두 달 후에 캐나다로 이민을 간다고 그러더라는 거죠. 그래서 남편은 꿈속에서 이야기입니다. 빈말을 하지 않고 결정되면은 통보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알았다고 자기가 수용을 했다고 그럽니다. 근데 남편이, 근데 이제 꿈에 그런 상, 이야기를 했는데, 어, 남편 양복을 세탁을 해야지 하고 이제 다 이렇게 세탁을 해야겠다 했는데, 가, 갈아입을 양복이 있느냐고 물었더니, 어, 남편이 새 양복 있다고 이야기하더라는 거죠. 그래서 집에는 없는데 왜 새 양복 있다고 그러지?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아이들에게 아, 아빠가 두 달 후에 이민 가겠다고 했다. 그랬더니 둘째 아이가 난 안 간다고. <laughs> 안 간다고 이야기했다고. 그래서 자신도 이제 남편한테 간다고 대답했지만은 걱정이 되더라는 거죠. 어떤 걱정이냐면은 남편하고 캐나다에 이민 가면은 남편이 게스트하우스를 할 건데 그게 텃밭도 갖고 가면서 게스트하우스를 운영하는데 어, 나는 영어도 잘 못하는데 남편이 만약 한국 출장을 간다든가 남편이 집에 없으면은 내가 손님들을 어떻게 받지? 또 그 넓은 그 나라의 지역에서 남편이 없을 때 강도가 나타나면 어떡하지? 라는 걱정을 하면서 잠을 깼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 꿈은 뭘 의미할까요? 꿈이 참 재미있어요. 꿈은 우리 삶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남편은 아니무스입니다. 그러면 남편이 아니무스라는 것은 이 여자분이, 어, 남편이라는 상징이 주로 여자들이 남편을 상징하는 것은 회사 일을, 남편이 회사에서 피곤해서 지쳐 있다는 것은 이분이, 어, 여자 상담사로서 일을 하기 때문에 이 남자 역할을, 일을 하는 남자의 남편의 그 상징이었죠. 근데 이제 두 달 후에 캐나다로 이민 간다는데 캐나다가 상징하는 것이 뭔가 물어봤더니 스트레스가 없는 그런 여유로운 삶. 그러니까 이 두 달 후에 남편이 피로에 지쳐 있고 또, 어, 어, 뭐 이렇게 이 캐나다로 이민 간다 이런 것은 어떤 것을 벗어나고 싶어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두 달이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어, 이분에게, 이분에게, 어, 두 달의 의미, 이의 의미는 이 주 후에 원하지 않는 수퍼비전을 준비해라고 센터장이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자기는 굉장히 힘들어서, 어, 피하고 싶은 그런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남편은 반말, 빈말을 하지 않고 결정되면 통보하는 스타일이라 그래서 알았다고 했다는데 이미 결정이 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수퍼비전에 대해서 자기는 하기 싫지만은 이미 결정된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걸 하지 않으면 안 되는데, 근데 이제 그래 놓고 양복을 빨아달라고 다 내놨는데 새 양복 있느냐 했더니 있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 양복은 뭘 상징할까요? 양복은 어떤 어, 역할을 이야기하잖아요. 우리가 어떤 회사를 간다든가 어떤 양복을 입고, 어, 이렇게 하는데, 여기서 양복은, 어, 수퍼비전의 사례. 이분, 이분이, 어, 수퍼비전 많은 뭐 사례들이 있겠지만은 그 수퍼비전 할 사례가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어, 자기가 생각하지 못한, 음, 다른 사례를 가지고, 어, 수퍼비전을 받게 됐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거 새 양복 없다고 했는데 새 양복이 한 개 있지 않느냐 한 것은 새로운 사례를 가지고 한 것을, 어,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남자 아이들, 아이들이 아이들한테 아빠가 이민 간다 이렇게 두 달 이민 간다 했을 때 둘째가 나는 안, 안, 안 간다고. 이것은 이분 안에 있는 아니무스, 둘째가 상징하는 것이 뭐냐 했더니 둘째는 되게 자유분방하고 자기는 못하겠다, 안 한다, 안 간다 이러냐. 그러니까 이분이 수퍼비전을 이 아니무스는 못한다, 안 한다고 이제 센터장한테 계속 이야기를 해왔던 그런 모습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결국은 하게 됐죠. 그런데 이분이 그 하게 되는데 고민을 있었어요. 무슨 고민이냐면은 여기서 남편이 캐나다에 가서 텃밭을 갖고 게스트하우스 할 때 만약에 여기서 텃밭을 갖고 게스트하우스를 하고 이것은, 어, 수퍼비전을 이야기하겠죠. 수퍼비전 하는데 영어를 못한다는 거예요. 영어를. 그런데 이분이 수퍼비전을 준비할 때 굉장히 고민했던 것이 어휘 선정이라는 거예요. 어휘를, 어떤 어휘를 쓸지 되게 갈등하고 어려움을 겪었답니다. 그래서 그것은 영어를 못한다는 고민을 이야기하고, 또 한 가지는 강도가 오면 어떡하나 하는 압박감. 이것은 자기가 수퍼비전에 대한 그 자기 자신 스스로에게 가하는 압박감이 그 강도가 아닌가. 그래서 이 꿈은 결국, 어, 하기 싫은 수퍼비전을 하게 됐고, 그 수퍼비전 하게 된 사례는 자기가 생각하지 못했던 사례를 가지고 하게 된 제 양복과 같은 그런 사례를 하게 됐고, 또 어휘는 영어로, 어, 이렇게 상징돼 가지고 자기가 어휘를 고르는 문제와 또 수퍼비전에 대한 압박감에 대해서 꾼 꿈이라고 합니다.
어, 이 주 후에 어, 수퍼비전을 아주 성공적으로 잘 했는데, 이 꿈은 아마 그런 압박감을 잘 극복해서 어, 좋은 그런 결과를 얻기를 원하는 어, 자신의 그런 어떤 셀프, 어, 무의식이 어, 자기에게 이야기해 준 것으로 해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 꿈꾼 분도 어, 아주 자세하게 이 꿈에 대해서 해석을 하면서 어, 만족한 꿈입니다. 여러분들도 꿈이 있으면은 또 잘 해석해서 앞으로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좀 더 자기 통찰이 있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